코로나19 탓에 대부분 생활체육시설들이 장기간 문을 닫았는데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고 이달부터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속속 문을 열고 있습니다. 그동안 개최 여부가 불투명했던 생활체육대회들도 방역지침을 지키는 조건 아래 본격적으로 열릴 전망입니다. 보도에 김진석 기자입니다.
천안시 신방동에 있는 생활체육시설입니다. 코로나19로 장기간 개방을 안 했던 게이트볼장이 모처럼 어르신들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노인들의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면서 장기간 운영을 중단했던 생활체육시설들이 속속 문을 열고 있습니다. 동호인들이 다시 모여 우애를 다지고 도민체전 등 각종 생활체육대회 참가를 위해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선수분들이 나오셔서 연습을 해야 되는데 선수분들이 모일 수가 없어서 이제 오늘부터 조금 나와가지고 앞으로 열심히 해서 천안시 명예를 걸고 싸워서 1등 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탁구장도 생활체육 동호인들의 힘찬 스매싱으로 활력이 넘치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이 속도를 내면서 코로나19로 긴 잠에 빠져들었던 지역 생활체육계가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동호인들이 본격적으로 체육관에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중단됐거나 연기됐던 각종 생활체육대회와 강습회 등도 본격 시작됩니다. 저변이 넓은 야구의 경우 9월에 충남 도지사배 생활체육 야구대회를 시작으로 동호인 리그가 본격 운영됩니다. 특히 그동안 야구에서 소외됐던 충남 지역 고령층 야구 동호인을 위한 실버 대회도 열릴 예정입니다.
각 지역 15개 시군에서 지역을 대표하는 50세 이상부터 나오는 대회입니다. 대회 일정은 8월 초에 하고 경기 규정은 토너먼트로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한편 천안에서는 지난해 중단됐던 60여 개 생활체육대회가 재개되는 등 충남도 내 15개 시군에서 7월부터 생활체육대회와 행사들이 본격 시작됩니다.
체육인들의 사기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하반기부터는 각종 체육 행사를 방역 지침에 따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면서 개최할 계획입니다.
하반기 집단 면역이 형성되는 시기가 되면 각종 생활체육 행사는 더욱 활기를 띨 전망입니다. TJB 김진석입니다.